장연록입니다. 네, 민사 재판 때 이 이렇게 내용이 알려진 것, 이건 첫 번째 원흉 성범죄자와 변호사님과의 문답입니다. 이때는 제 가족들이 세 사람이 이미 제 곁을 떠난 지 십 년 됐을 즈음입니다. 그때는 제가 많이 아파서 네, 단 한마디도 법정에서 얘기할 수 있는 네, 뇌가 작동되지 않았을 때입니다. 네, 오늘은 열두 마리 중 첫 번째 원흉, 네, 성범죄자의 그동안의 네, 하이라이트라고 들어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걸 첫 번째 성범죄자의 변호사님과 문답을 하면서 이 내용을, 네, 그러니까 이게 이천십오 년도 그때죠. 유독 첫 번째 성범죄자의 고삐 풀린 입으로 짓거려대는 이 내용을 알리면서 중간중간 제가 앓았습니다. 아팠습니다. 네, 꽤나 아팠습니다. 네, 오늘도 이 가슴 후벼 파는 내용입니다. 변호사님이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하이라이트 내용을 제 라이브를 비록 종전의 유튜브는 차단되었지만 일부 공개죠. 한 분, 두 분 모아 모아 지금 수천 명이 어, 세계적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오늘 이걸 들어주신 분들은 네, 한 분씩이라도 공유 부탁드립니다. 물론 제 책 속에 또렷이 영원히 네, 제가 죽고 없더라도 네, 어느 도서관 한 귀퉁이에 흔적이 남겨져 있을 것입니다. 네, 어떻게 오늘 이거 말씀드리는 것을 잊을 수가 있습니까? 엄마인 장연록, 이 엄마는 아픕니다. 가슴이 따갑습니다. 네, 제 딸이 그때는 제 딸이 생전에 있을 적에는 어, 핸드폰이 그다지 기능이 많지 않았을 때 워낙 똑똑한 아이였기 때문에 어떻게 이거 하나 녹음을 해뒀던 것 같습니다. 네, 변호사님이 질문을 합니다. 변호사님께서 질문을 합니다. 민사재판 때, 네, 이성경 변호사님께서 네, 성폭력, 성범죄자로서 네, 굉장히 어, 알려지신 변호사님이시죠. 이성경 여자 변호사님입니다. 네, 이성경 여자 변호사님께서 네, 종종 네, 텔레비전에 많이 나오시고 네, 대한민국에서는 유능하신 분입니다. 이성경 변호사님께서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이천사 년 십이월경에 피고, 네, 첫 번째 성범죄자죠. 피고 본인이 양소라 씨한테 전화를 해서 얘기한 내용입니다. 여기 형광펜으로 하이라이트한 부분을 보면 피고가, 피고가 에스비에스 방송국과 엠비씨에 소문을 내서 양소라 씨를 어떻게 하겠다, 이런 명확한 협박 내용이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한 거 기억이 안 나세요? 네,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제가 비록 잠시 후에 몸져 눕더라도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사 년 십이월경에 피고, 네, 성범죄자 첫 번째 본인이 양소라 씨한테 전화를 해서 얘기한 내용입니다. 여기 형광펜으로 하이라이트한 부분을 보면 피고가 에스비에스 방송국과 엠비씨에 소문을 내서 양소라 씨를 어떻게 하겠다, 이런 명확한 협박 내용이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한 건 기억이 안 나세요? 라고 질문을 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성범죄자 원흉, 네, 이 땡땡, 네, 개명했다가 또 개명했죠? 네, 기억이 안 난답니다. 기억이 안 난답니다. 기억이 안 난답니다. 여러분들, 네, 제가 더 흥분하면 쓰러질 것만 같아서, 네, 기억이 안 난답니다. 여러분들, 저는 자비 출판했습니다. 제 책 속에 또렷하게 또렷하게 명확하게, 네, 내용이 있습니다. 지금 이것은 제가 방송이라 더 이상 끔찍한 내용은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네, 그러나 책 속에는 자세하게 내용이 있습니다. 어떻게 살 수 있겠습니까?
네, 저는 제 큰딸이 양소라가 네, 견딜 수 없어 자살을 선택했다고 인정을 합니다. 저희 딸 둘이 비록 이 세상에는 없지만 죽은 자도 말을 한다라고 네, 외국 어떤 분이 그렇게 명언을 해주셔서 네, 제 딸들의 유언 명받고자 죽은 자도 말을 합니다. 엄마의 입을 통해서요. 네, 여러분들, 네, 오늘도 이렇게 서툴고 어눌한 제 발음, 네, 책 마시고, 네, 나무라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살아 제 딸들의 억울한 사건 유언을 네, 명받고 알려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오늘도 알리고 있다는 것을 네, 흉보지 마시고 있는 그대로 받아주셨으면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엄마 장연록이는 이렇게 끔찍한 내용들을 알려드렸, 알려드렸습니다. 네, 이제는 저도 어, 해냈습니다. 이십일 년 만에, 이십일 년 만에, 네, 첫 번째 성범죄자를 네, 역고소했습니다. 경찰서, 검찰, 법정에서 다투어 보겠습니다. 네, 진실을 밝혀내겠습니다. 그저 기억이 안 난다, 모른다, 없다. 네, 어머니 살아야 하니까요. 라는 이 말들을 네, 다시 한번 들어보고 다퉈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두서없는 내용, 네, 뒤죽박죽입니다. 엄마니깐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